반갑습니다. 진해 튼튼아이 한의원입니다. 오늘은 불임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불임이란 피임을 시행하지 않은 어, 부부가 정상적인 부부 관계에도 불구하고 일 년 정도 이내에 임신에 도달하지 않는 경우를 말합니다. 어, 원인은 이제 남성이나 여성의 생식세포, 즉 정자와 난자가 되겠죠. 정자와 난자의 어떤 발생의 문제점이 있다든지, 또는 정자 난자의 어떤 수정관계에 문제가 있다든지, 아니면 수정된 배아의 어떤 발달관계, 또는 배아의 어떤 자궁 내 착상 과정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죠. 불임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남성적인 원인을 제외하고 어, 또 어떤 뭐, 어, 기능적인 원인 말고 기질적으로 예를 들어서 난관이 완전히 어, 뭐 폐색이 되었다든지, 난관이나 자궁이 기형이 되었다든지, 뭐 하나 어떤 부분 자체가 없던 기관이 없다든지, 이런 경우는 어, 한방에 해당이 안 되겠죠. 예, 그런 경우는 어, 당연히 양방검사상으로 파악을 해서 수술을 하시든지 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어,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는 제가 임상을 한 삼십 년 했는데요. 어, 거의 뭐 난관 기능이 저하가 됐다든지, 자궁 기능이 좀 저하가 됐다든지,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난소 낭종 또는 자궁 내막증, 여러 가지 어떤 기능적인 또는 여러 가지 심리 상태라든지 어떤 체질적인 요인이라든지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경우도 상당히 많거든요. 어, 그런 경우에는 어, 어, 제 경험으로 봤을 때는 한방약이 아주 잘 듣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집에서 또 간단히 할 수 있는 약물도 어, 그 약물의 원리, 즉 어, 한방으로 어떻게 불임을 치료를 하는 원리와 더불어서 어, 몇 가지 아주 중요한 다섯 가지 약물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 거고요. 그 다섯 가지 약물만 제대로 하셔도 거의 한 반 정도는 어, 임신을 하실 수 있는 준비가 될 겁니다. 예, 그리고 어, 제 임상 경험으로는 이 불임에 대한 어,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한방약이 상당히 잘 듣는데요. 어, 심지어는 감기약을 지어놓은 불임 환자분이 감기 그 저항력을 좀 튼튼하게 해주는 그런 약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어, 임신이 되는 경우도 어, 저 같은 경우는 경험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어, 한방의 어떤 어, 자궁의 기능을 튼튼하게 한다든지 뭐 그런 부분들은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설사 아, 어떤 시험관 아기를 했다 하더라도 그 호르몬 수치를 높여주는데 한방의 어떤 역할이 상당히 어, 뛰어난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호르몬 수치 많이 높여드리고요. 그리고 어, 시술 확률도 상당히 높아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 불임에 대해서 어떤 그런 약물에 대한 원리와 그 약물은, 어, 좀 이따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임신을 하려면은 일단은 자궁이나 난소 기능이 튼튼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한방적인 약물, 어, 대표적인 다섯 가지를 설명할 텐데요. 어, 우리 한약 계통이 상당히 이, 어, 임신을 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이, 저 같은 경우는 한 지금 임상 삼십 년 정도 했는데요. 어, 감기약 지으러 오신 분한테 임신이 안 돼서 좀 고생하신다는 말을 듣고 제가 감기약에다가 조금 첨가를 해줬는데도 그분이 임신이 <laughs> 돼서 오셨더라고요. 어, 그 정도로 한방약이 잘 듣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한약이 어떤 방법으로 이제 임신에 도움이 되는가, 임신을 하려면 어떤 부분을 개선시켜줘야 되는가, 한번 그런 부분도 좀 설명을 드리고요. 거기에 해당되는 다섯 가지 약물을, 어, 어, 어느 정도 기간을 드시면, 예를 들어서 적혈구 기준으로 몸이 이렇게, 어, 한번 바뀌는데도 한 사 개월 정도 기준으로 이렇게 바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이요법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뭐 한 일주일 정도 이래가지고는 몸이 변화가 없을 수도 있죠. 근데 한 삼 개월, 어, 한 육 개월 이렇게 하면은 몸이 확 바뀌거든요. 그때부터 효과가 아주 뛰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급히 어떤 우물가에서 숭늉을 찾지 마시고 꾸준히 몸 관리를 하시면, 어, 임신 잘 됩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해당되는 거를 그 원인과 더불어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임신을 하시려면 일단 자궁 기능이라든지 난소 기능이 튼튼해야 되겠죠. 어, 활발해야 되고, 어, 호르몬 수치도 좀 높아져야 됩니다. 거기에 해당되는 대표적인 약물이 우리 그 한방에서 상당히 많이 쓰이는 약물인데요. 당귀하고 천궁이 되겠습니다. 우리 한의학적인 용어로 활혈해주고 보혈해주는 약재인데요. 보혈은 글자 그대로, 어, 혈액의 적혈구 수치라든지 뭐 성, 호르몬 수치 이런 걸 높여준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활혈이라는 것은 혈액을 활발하게 해서, 어, 난소의 어떤 기능이 좀 막혀가 있고, 어, 제대로 원활하게 소통이 되지 않는다면, 어, 활발하게 해주겠죠. 그리고 자궁 기능도 좀 튼튼하게 하고 활발하게 해서 혈맥도 잘 통하게 해서 자궁 내막증 같은 거 이런 것도 도움이 돼야 되겠죠. 이렇게 그렇게 할 수 있는 또 빈혈 수치도 높여드리고요. 어, 그렇게 해서, 어, 활력도 좀 건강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대표적인 약물이 되겠습니다. 어, 여자분들 할, 예, 여자분들한테 가장 많이 쓰이는 사물탕의 주재료이기도 하죠. 예, 그래서 우리 당귀 천궁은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요. 에, 그 다음에 여자분들이 일반적으로 이 아래쪽에 눅눅한 어떤 섭, 섭이라 그러죠. 한방에서 눅눅한 그런 기운들이 잘 뭉쳐져 가지고 생리통이라든지 어, 어떤 그, 어, 살이 찐다든지 손발이 저린다든지 어떤 자궁에나 난소의 낭종이라든지 뭐 근종 이런 게 잘 생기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건 체내 습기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요통도 좀 많이 따르죠, 일반적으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집에서 할 수 있는 어, 대표적인 약물 율무가 되겠습니다. 예, 율무 한방에서 어인이라고 하는데요. 어, 요통에도 잘 듣고 손발 저리는데도 잘 듣고 피부에도 좋고, 예, 전반적으로 어, 아래쪽 하초라 그러죠. 아래쪽 자궁이라든지 난소의 이 눅눅한 기운, 별 쓸모없는 그런 기운을 배설을 시켜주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아래쪽에 눅눅한 기운이 있을 때는 일반적으로 차운 기운하고 합쳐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차운 기운을 몰아내는데 대표적으로 또 할 수 있는 게 생강이나 생강 말린 건강이 되겠습니다. 아, 그것도 나머지 하나 약재는 아, 조금 이따 설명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네, 이 임신을 잘 나게 하려면은 자궁기능과 난소기능이 튼튼하게 해야 된다. 그러면은 보혈과 활혈을 해서 자궁도 좀 튼튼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당귀와 천궁이 필요하다고 했죠. 그리고 또 이렇게 이 어혈이라고 그럽니다. 이 체내에 좀 탁한 혈액들을 제거시켜주는 데는 그걸 활혈거라 그러는데요. 그 어혈을 치고 피를 활발하게 돌리는데도 당귀 천궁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얼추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임신이 될 수 있는 이제 환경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대사가 잘 되지 않은 눅눅한 기운들, 이런 경우를 섭이라고 했죠. 그런 경우가 아, 있으면은 허리도 아프고 어, 생리통도 되고 몸도 무겁게 되고 혈액순환도 안 되게 이래야 되겠죠. 그런 거 배설시켜 줘야 되죠. 거기에 해당되는 약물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율무, 어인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눅눅한 기운은 찬 기운하고 잘 합친다고 했죠. 그래서 찬 기운하고 눅눅한 기운이 아래로 잘 깔립니다. 울로 뜨는 게 아니고, 이제 울로 뜨면은 이제 건망증 이런 게 생기게 되고요. 몸 구석구석하게 이렇게 생기게 되면, 어, 뭐 잘 저리게 되겠죠. 그런데 이제 호흡기 쪽으로 들어온다 이라면 뭐 콧물이나 가래나 되겠고요. 아래쪽으로 깔리면 이제 자궁근종이라든지 난소낭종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예, 그런 거 다 풀어주려면 율무 상당히 좋습니다. 피부도 좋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생강이나 건강을 해서 한습, 즉 차운 기운하고 눅눅한 기운을 같이 없애주면 이 자궁이라든지 난소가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덩어리가 잘 안 생깁니다. 그리고 덩어리 생긴 것도 많이 없어집니다. 예, 그러니까 어, 상당히 중요하겠죠. 이점만 해도 어, 불임에 해당되는 원인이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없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대신 꾸준하게 하셔야 되고 용량이라든지 이런 건 조금 이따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이 자궁기능이라든지 상초보다는 하초, 즉 자궁이라든지 무릎이라든지 관절이나 이쪽이 본래부터 조금 허약한 체질들이 있습니다. 한방에서 이야기하는 소양 체질, 태양 체질, 열이 많은 체질이 되겠죠. 주로 성급하고, 어, 어, 좀 이렇게, 어, 피로도만 느끼지 뭐 크게 스트레스는 안 받고 활발하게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들, 여자분들도, 어, 역류가 있다든지 뭐, 어, 심장에 화가 좀 많아서 성급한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해당이 되겠는데요. 이런 분들은 일반적으로 생리통은 별로 많이 없습니다. 아까 제 말씀드린, 어, 습이 많은 분들, 아, 그런 분들이 이제 요통이나 생리통이 많죠. 이렇게 열이 많고 급한 분들 같은 경우는 자궁 기능 자체가 본래 조금 약합니다. 예, 기운들이 전부 다 울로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아래쪽에 자궁 기능이 본래 약해서, 어, 약간 그 습을 다 제거시켜주고 당귀 천궁을 보혈을 해줬는데도 근본적으로 자궁을 좀 튼튼하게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한테 쓸 수 있는 대표적인 약재가 산수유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아, 제가 이제 다 말씀드렸는데요. 이 다섯 가지만 제대로 꾸준하게 각 일 그램씩을 하든지 커피포트 용량에 따라서 각 이 그램씩을 하든지 각 삼 그램씩을 하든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해서 꾸준하게 차식으로 복용하시면 일단 부작용도 전혀, 전혀 없고요. 체질에 구애받지 않고 꾸준하게 복용하시면 자궁이나 난소, 어, 뭐 조금 뭐 막혔다든지 약간의 뭐 낭종이나 뭐 근종이 있다든지 생리불순 그런 거 다 없어지고요. 어, 그 남자분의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임신될 확률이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어, 이 정도에서도 안 된다 하면 한의원에 오셔서 정확하게 진맥을 잡고 체질을 보고 하면, 어, 임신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뭐 보통 뭐 한 삼 개월, 육 개월 이내로 대부분이 좋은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어, 다 이제, 어, 몸을 건강하게 해서, 어, 불임에 해당되는 원인을 이 다섯 가지 약물, 어, 당귀, 천궁, 율무, 생강이나 건강 또는 산수 이걸로 가지고 다 이제 건강하셔서 임신이 다 되셔서 우리 애기들이 탄생하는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